안녕하세요. 플로우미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5분 운동 중급편 만나보실게요. 첫 번째 동작, 손은 고관절 근처에 놓고 앞으로 무릎 힘껏 밀었다가 뒤로 오기. 다음에는 다리 굽혀서 니은자로 만들어주시고 왼쪽 오른쪽으로 번갈아 스트레칭합니다. 세 번째는 발 잡고 뒤구르기 했다가 일어나면서 바닥 짚고 발끝으로 서기. 다시 한번 볼게요. 안 되시는 분들은 무릎을 굽혀서 발끝만 세워주세요. 자, 1번 동작 연결해 볼게요. 무릎 굽혔다가 쫙 앞으로 밀고 뒤로 오고 4번 해줍니다. 뒤로 올 때 엉덩이는 바닥을 살짝 스칩니다. 다리 니은자로 만들어서 고관절 열어주시고 스트레칭 4번씩 진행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고관절과 허리가 충분히 스트레칭 됩니다. 다음엔 발을 잡아주시고 뒤구르기 했다가 바닥 짚고 일어나기. 역시 4번 해줍니다. 일어날 때 발끝 쫙 세워주세요. 2번 동작 해볼게요. 영상과 같이 무릎 굽혀서 앉아주시고 팔은 뒤를 짚는데 허리를 구부리지 마시고 쭉 펴주시고요. 한쪽 다리 올리고 엉덩이 들어줍니다. 엉덩이 들어주실 때 무릎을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양쪽 번갈아서 한쪽 당 4번씩 진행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일단 자세 잡고 일어나는데 무릎을 굽히고 반만 일어나는 겁니다. 발끝도 세워주세요. 다시 한번 보실게요. 발끝 세우고 무릎 굽혀서 반만 일어나기. 세 번째는 뒤를 돌아서 손으로 바닥을 찍어주세요. 이때 엉덩이가 앞으로 가는 게 좋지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엉덩이가 조금 빠져도 괜찮습니다. 자, 이번 동작 연결해 볼게요. 다리 쭉 뻗고 엉덩이 들어주면서 무릎 앞으로 밀어주기. 총 8번 진행합니다.
이제 일어나서 자세 잡고 일어섭니다. 무릎 굽힌 채로 반만 일어서면서 발끝으로 서기. 균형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4번 진행합니다. 뒤로 살짝 돌아서 바닥 터치하고 앞으로 돌아오기. 바닥 터치하고 앞으로 돌아오기. 엉덩이 살짝 뒤로 빠지는 건 괜찮아요. 총 8번 진행합니다. 3번 동작입니다. 쪼그려 앉아서 발 앞으로 뻗고 그대로 사이드 런지 2번 한 뒤 다시 발 앞으로 뻗어서 제자리. 두 번째는 바닥 짚고 발끝 세운 뒤 쭉 일어났다 앉아주세요. 세 번째는 푸시업인데요. 무게중심을 최대한 앞에 놓아주세요. 3번 동작 연결해 볼게요. 쪼그려 앉아서 다리 한쪽 뻗고 사이드 런지 2번, 뻗은 다리 가져와서 다시 제자리. 다리 뻗을 때 바닥에 닿지 않아요. 바닥 짚고 발끝 세우고 일어났다 앉기. 앉을 때 무릎은 바깥으로 열립니다. 8번 해주세요. 푸시업 쉬운 버전이니까 무게를 최대한 앞으로 가져가 주세요. 8번 진행합니다. 4번 동작 첫 번째 해볼게요. 무릎 바닥에서 떼고 한쪽 다리 뒤로 보낸 뒤 가슴 열어주기. 이때 무릎이 바닥에 닿습니다. 쫙 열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뒤로 보낸 뒤 가슴 쫙 열어주시면서 팔꿈치도 뒤로 당겨줍니다. 다시 한번 보실게요. 이제 같은 자세에서 뒤로 쭉 몸을 당깁니다. 그때 무릎 바깥으로 빠져요. 폴짝 뛰어서 뒤로 갑니다. 발끝 바닥에 닿고 돌아오기.
이 동작이 어려운 분들은 조금만 뛰어주시고 발끝도 바닥에 닿지 않고 다시 돌아옵니다. 세 번째, 몸을 뒤로 똑같이 당겨줬다가 무릎 꿇고 서서 뒤로 몸을 기울였다가 돌아오기. 기울일 때 몸은 최대한 일자가 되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4번 동작 연결해 볼게요. 다리 뒤로 보내고 쫙 열어주기. 이때 무릎 바닥에 찍는 거 잊지 마세요. 8번 해줍니다. 제 무릎 바닥에서 떼고 몸을 뒤로 쭉 당겼다가 폴짝 뛰어서 뒤로 가서 바닥 찍고 돌아오기. 무리하지 마시고 가능한 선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4번 진행할게요. 이제 뒤로 당겼다가 무릎 꿇고 서서 기울였다가 다시 제자리. 당겼다가 기울일 때 코어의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역시 4번. 5번 동작 일단 스텝부터 보실게요. 발끝과 발 뒤꿈치가 닿도록 걷다가 다리 벌리고 스쿼트 2번. 뒤로도 마찬가지로 갑니다. 근데 이걸 눈을 감고 할 거예요. 눈을 감고 걷다가 다리 벌리고 눈을 뜨고 스쿼트 2번. 다시 눈 감고 뒤로 갔다가 다리 벌리고 눈 뜨고 스쿼트 2번. 이번에도 역시 눈을 감고 발끝은 15도 각도 앞쪽으로 찍어주고 8번 세줍니다. 그리고 프론트 런지 2번. 런지는 눈을 뜨고 합니다. 뒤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눈 감고 다리 살짝 찍고 무게중심은 왼쪽 다리에 있습니다. 8번 센 뒤 눈 뜨고 런지 2번.
자, 해볼게요. 눈 감고 하나, 둘, 셋, 다리 벌리고 눈 뜨고 스쿼트 2번. 뒤로 갈 때 눈 감고 하나, 둘, 셋, 다리 벌리고 눈 뜨고 스쿼트 2번. 한 번 더 반복할게요. 고유 수용성 감각을 기르는데 좋은 동작입니다. 고유 수용성 감각을 기르면 운동 능력과 균형 감각이 향상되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도 좋습니다. 이번엔 서서 버티기, 눈 감고 왼쪽 다리로 버텨주세요. 8번 세고 눈 뜨고 런지 2번. 뒤쪽도 마찬가지로 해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눈 뜨고 런지 2번. 반대쪽 다리 똑같이 해줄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프론트 런지 2번. 뒤쪽 다리 눈 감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리버스 런지 2번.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좀 더 많은 분들과 같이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